그래? 내가 맥을 해야 한다는 거야, 마커스를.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와.
예.
어, 젠장!
아 씨발.
됐다!
완벽하다!
이거다. 완벽하다.
합격하다, 그냥.
한, 한,
이거지! 공제 박아주나요?
그쵸, 무스지기.
응?
어?
<laughs>
이거지!
이 새끼 너무 못 가.
이거지!
<laughs> 이거지!
어?
어? 템 뽑네?
어? 어? 냄새가 나는군. 저 새끼를 잡고 우리 생나까지 야무지게 먹.
우리 좀 기다려. 좀 기다려. 피곤해. 우리 좀 기다려.
어?
출동, 출동.
고.
오. 어, 이 새끼들 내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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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뺐다. 앞으로 띄워주고 내려 찍고 일로 와, 이 새끼야. 넌 내가 망치? 짱망치?
내가 승전보 줄게, 얘들아. 승전보이.
잡다 내 이 녀석. 자, 나도 쓸게. 승전보.
아우, 매평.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더블유.
나
아, 서럽다.
처치 중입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어? 너 그러면 조져, 친구야. 너, 너, 너 그러면 조져, 친구야.
안녕하세요.
어, 왜 자꾸 씨발.
오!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 팬츠다, 이거.
맛있는 건 정말 참을
괜찮아, 괜찮아, 형. 이백오십 원 손해를 이백 원 손해로 바, 그 오십 원 손해로 바꾸는 방법.
오케이, 오케이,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이득, 이득.
너 눈 상자 두 개 처먹었다.
어어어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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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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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더블 한번 까. 그래서 뺐어.
어, 야야야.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어, 길어.
야야야야야.
어어어어.
야야야, 이씨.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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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야, 이게 이 새끼다. 나한테 왜 그래? 오, 야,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난장판이네.
눈, 눈호만 좀 슬쩍, 슬쩍, 슬쩍.
야, 거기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몰라?
일단 이렇게 두고. 앞에서 한번 깔, 깔짝 대봐, 깔짝 대봐.
안녕하세요.
나이스.
어디 가려고, 새끼가. 흘려!
어, 저 어디가?
졸라 빨라, 저거. 졸라 빨라.
루나 잡은 거임?
어, 괜찮아요.
어, 잡았어.
괜찮아.
위에서 핑 찍히던데.
이렇게.
어.
오씨, 깜짝이야.
씨발, 나 팀이 있네?
오씨, 깜짝이야.
이걸 승전 받아 빨리. 어, 안돼. 승전 못 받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괜찮아, 상대 우리한테 쫄았, 쫄았나? 아, 안 쫄았다, 안 쫄았다. 얘들아, 나 딸피, 나 딸피. 나 블링크 없어.
근데 매,
뭐야?
매행 조합이라서 얘네 이거는.
안돼 안돼 얘들아, 부시 들어가야 돼. 우리 부시 나무 죽어. 우리 부시 나무 죽어 얘들아.
부시에 부시에서 나오지 마.
아!
니네 탱커 없잖아 이 개새야.
아, 나 죽었어. 또 아빠, 씨.
매그 힘내.
내그 한 번 더 뻐겨.
알았어, 이 길어져라 이. <laughs>
조금만 더! 보스 한 더! 카메라 바꾸고 씨발 어디가. 한국 갑니다. 한국, 한국 가겠습니다.
야 임마.
그렇지.
아
어 잠깐만.
아, 그냥 템포 타고 가야겠는데, 그냥.
야무지고.
어, 텔포타 텔포타 게임형 고쳐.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템포 타, 템포 타,
<laughs>
타나 타나 형 빨리 고저가 내려가.
템포 타, 밑으로 가.
우리 형한테 탈게. 고저가 내려가.
씨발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뜨거워요.
나도 몰라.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응, 너희들도 조금은 타라.
아우 진짜.
<laughs>
아, 제가 템도 못 먹었는데, 에라이.
나 이제 스탯 또 없어.
아.
<laughs>
내 스테 어디야? <laughs>
뭐야? 왜 우리 이 팀으로 이기고 있는 거임?
오.
어, 아, 쟤네, 어, 쟤네 도망갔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위로 가 위로 가. 두 명이야 두 명. 달려 달려 밑으로 달려.
그 팀 한번 놀라가고요. 거.
아 이러면 저기 템 못 뽑는다 건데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사를
바로 어우 씨발 사람 있다.
어 저거 텔탈 난다. 거리든 거리든.
올라가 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어, 거기 가면 뭐가 있을까?
매그 양각 잡아. 매그 양각 잡아.
한 번 더 밀고. <laughs>
승리의 모닥불. 아니 씨 아무도 켜보라니까. 아 진짜 이놈들아.
나도 아이템 뽑을 거야. 매그도.
어?
나 뭐 잘못 시킨 것 같은데.
일단 come on 일단 come on.
네, 다 바로 밀어주고, 그렇지. 아, 꺼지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일로와.
전설이 탈진하고 있습니다.
가차 간다, 가차 간다. 어, 잠깐만, 저 위에 뭐야? 위에, 위에, 위에 뭐야?
어 잠깐만.
위에 위클 먹은 팀, 위에 먹은 위클 먹은 팀.
어 위클팀이라고 잠깐만.
뭐, 뭐 오는데? 뭐 오는데? 뭐 오는데?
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어, 안 온다, 안 온다.
어?
어?
아비게일.
뭐야 이건 또.
걔네가 걔네 아니? 어, 걔네가 위클 팀. 아비게일 좀 밀까요?
아 지금 밀지 마 지금 밀지 마. 저 핑 찍히면 저거 바로 온다.
가야지.
이제 가볼까?
이제 슬슬 가볼까?
슬슬 가볼까요?
서형식을 시작하지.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씨발, 안녕. 어?
뭐야, 뭐야.
나 벽 하나 맞고 딱 맞고.
깡.
<laughs> 아, 몇 개
오케이, 완벽했다, 콤보. 우리 빡게 아니야? 근데 뭐야?
그니까.
아, 혼자 남았나 보네.
잠깐만, 한국에
어, 한 명 다려 먹어라.
아, 나 이거 옷 만들어야 돼.
어, 내 옷.
아, 뭐야. <laughs> 풀템, 우리 풀템 아니었군.
어, 그거 아니야.
<laughs> 어, 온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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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기절 한번 걸고 좀 걸고 걸고 마무리 마무리 그 바로 오는
깡, 깡.
어, 나쁘지 않은데?
야, 둘이 위로 가봐.
오케이.
내가 여기 아래 돌게.
기다려봐요.
됐어요?
어, 나도 준비됐어.
자, 준비. 고고고고고고.
잡았어, 원딜 잡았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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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져, 빠져, 원딜부터 패. 어, 뭐야, <laughs> 잡는데, 잠깐만.
원딜, 원딜 녹여, 원딜 녹여.
예, 도망가다. 어, 도망가다.
빨리 매드야, 우리 빨리. 야, 이렇게 시체를 못 죽여, 우리.
아. 싸워, 싸워. 난 살고 있을게. 나 싸워. 이렇게 막 마피 나가는 거.
<laughs>
너 이제 뭐 할 수 있는데, 너.
상관없어.
비벼, 비벼, 존나 비벼. 안 돼. 우리 마커스도 함께 일 등 해야 된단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형, 마커스 살리러 가.
전설적인
아, 야, 사 초 사 초 남았어, 사 초 남았어, 사 초 남았어.
다 함께 서 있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초, 사 초, 사 초.
아, 오케이. 일어나.
어, 일어나. 자, 잘했다.
메카이.
<laughs> 이저 일렬, 일렬.
완벽했다. 일렬 횡, 일렬 종대로 모여.
조합. 진짜 조합 개역겹다.
아우, 진짜 게임 개잘 되네, 그냥.
나중에 진짜 알렉스 열심히 존나 때리고. 그죠, 그죠, 그죠.
아이, 티버님, 알렉스가 열심히 패고 있는데 안 죽었잖아요. 우리는 열심히 시체 패는데 안 갈려, 두 명이서.
아니.
<laughs> 맞아.
아.
당황했다고.